안녕하세요, 잭슨입니다. 오늘은 오큘러스 퀘스트 2라는 제품을 리뷰해 볼 건데요. 예전에 갤럭시 기어를 가지고 놀 때는 VR이라는 개념이 별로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지금은 이제 메타버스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서로게이트나 게이머라는 영화 보신 분 있으신지 잘 모르겠는데, 서로게이트는 브루스 윌리스라는 주연이 나왔고, 게이머는 제라드 버틀러가 나왔던 영화였어요. 그 주인공이 둘인데, 브루스 윌리스가 주연을 맡았던 서로게이트 역시 이 VR, 메타버스라는 그 공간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풀어낸 영화이고, 이 게이머 역시 메타버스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풀어낸 영화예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봤거든요. 이 오큘러스 퀘스트2 역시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서 지금 당장 뭘 할 수 있을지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쪽에 오픈한 데가 있네요. 이쪽을 이렇게 당겨주면은 이렇게 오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새 제품, 미개봉 제품들이 중고나라에 굉장히 많이 올라왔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가격이 32만 원에서 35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 중고나라에서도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큘러스 퀘스트 2를 구매하실 분들은 새 제품도 물론 좋아요. 좋은데 조금 더 싸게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중고나라에서 한번 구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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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아마 이렇게 되는 거겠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포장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기 보시면은 양쪽에 컨트롤러, 그리고 중간이 이제 머리에 끼는 거? 약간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컨트롤러 기기 한번 볼게요. 컨트롤 기기는 그냥 쉽게 꺼내면은 버튼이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하나 있고, 약간 총 방아쇠 당기는 것 마냥 이렇게 여기 있고, 엄지손가락에 버튼이 이쪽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엄지손가락 쪽에 이 조이스틱 같은 게 있고요. 그리고 A, B, 그리고 오큘러스 로고 버튼이 오른쪽에 있고, 그리고 메뉴 버튼이 왼쪽에 있어요. 이 메뉴 버튼 맞나? 이게 Y랑 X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VR 기기를 착용을 하고 이게 이렇게 하는 거겠죠? 이렇게. 이 손목 스트랩까지 있는데, 손목 스트랩은 하다가 떨어뜨리지 말라고 이 손목 스트랩을 손목에 걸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메인 기기를 볼 건데요. 메인 기기는 이렇게 돼 있는데, 메인 기기를 보기 전에 이 안경 착용자들을 위한 이 안경 보호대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안경 보호대는 조언을 드리자면은, 지금 이게 스폰지이기 때문에 여름에 되게 땀을 많이 흘리고 그리고 굉장히 좀 덥잖아요. 그래서 이 고무로 착용을 하고 하면은 이 스펀지의 이염 방지에 상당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꿀팁 같아요.
여기 보면은 앞쪽 하나, 둘, 셋, 넷, 네 구간에 걸쳐서 카메라가 있는 것 같고요. 이 카메라가 이렇게 있고, 오른쪽에는 이게 각도 조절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돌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면 하단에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아마도 볼륨 조절 버튼인 것 같아요. 안에 있는 렌즈는 유리 렌즈가 아니라 플라스틱 렌즈이기 때문에 기수에 상당히 유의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안에 있는 비닐부터 한번 벗겨볼게요. 햇빛도 직사광선을 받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집을 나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은 이걸 해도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집을 나가야 된다, 이따가 집을 나가야 된다라고 하면은 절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전에 그 군대에서 그 방탄모 같은 거 쓰면 이 방탄모가 거의 같은 규격을 가지고 있어요. 같은 골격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머리가 그때 커가지고 이런 걸 다 분리를 해서 썼거든요. 방탄을 벗으면 이 골격만 이렇게 남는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만 눌렸던 기억이 있는데 그 기억이 떠올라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아, 안 맞는다. 잠깐만, 밑에가 이렇게 보이는데? 뭐지? 내가 코가 낮은 건가? 왜 코가 이렇게 밑에가 뻥 뚫려 있지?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게 오큘러스 퀘스트 2가 알루미늄이나 어떤 철로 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다 플라스틱이거든요. 그래서 낄 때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것 같다. 오, 앞머리가 지금, 아, 됐어. 됐어. 자, 여기를 요거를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이게 이제 첫 번째가 앱을 켜면 이제 라이브러리라고 해서 여러 가지 인터넷이나 뭐 이벤트나 파일 뷰어나 뭐 세팅이나 이런 걸 할 수가 있는 곳이고, 그리고 라이브러리 둘러보기를 들어가면은 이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가 보이는 것 같아요. 넷플릭스도 있네. 유튜브 VR도 있고, 네, 피트니스나 여러 가지 게임이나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토어를 가면은 스토어에서는 구매를 하거나 뭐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을 들어가면은 이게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구나 이건. 그리고 공유를 들어가면은 녹화나 사진 찍기나 미러링을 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보입니다. 앱을 들어가면 퍼스트 스텝이 다 됐네요. 이걸 한번 해볼게요. 열기를 들어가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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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물체를 집으려면 중지로 그립 버튼을 쥔 상태를 유지하면 됩니다.
오,
손을 뻗어서 블록 하나를 집어보세요. 놓으려면 그립 버튼을 떼세요. 가상의 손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동작으로 물건을 마음껏 다루어 보세요.
오, 오, 아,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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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새로운 VR 세계를 둘러볼 준비가 되었다면 카트리지를 콘솔에 삽입하세요.
뭐야 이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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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오비.
이 게임을 해보니까 예전에 제가 삼성 기어 VR을 했을 때랑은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어요. 일단은 삼성 기어 VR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에 핸드폰을 부착을 해서 핸드폰으로 조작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하는 방식이었는데, 이 자체로 기기가 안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단 연결은 굉장히 괜찮아진 것 같고, 예전에 제가 생각했던 VR의 어떤 성능이나 그런 스펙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몇 가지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일단 첫 번째로는 밑에 코 부분이 좀 많이 남아서 이 코 받침을 해결해 줄 이 액세서리를 좀 찾아봤는데 이 코 커버가 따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물론 공식 사이트에서 판매를 하는 건 아니지만 이 호환 가능한 코팩을 이렇게 결합을 해서 이제 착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코 액세서리를 따로 판매를 하고 있었고, 그 액세서리를 부착을 하면은 이제 아래에서 빛샘 현상을 조금 더 해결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직까지는 사람들이 VR 게임에 대해서 어떤 선호도나 아니면은 어떤 인지도 면에서 조금 낮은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주변을 봐도 VR 게임을 하신다는 분이 없거든요. 주변에 그런 게임 친구들을 봐도 게임 VR, VR 게임을 한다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미래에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할 것 같지만 현재로서는 이용자들의 수도 부족하고 컨텐츠의 수도 아직까지는 한계가 있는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무게는 무겁다 느낌은 아니에요. 하지만 압박을 해서 이 부분 있잖아요. 빛샘 현상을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밴드를 좀 조정을 하고, 그리고 밑에 코 액세서리까지 착용을 한다고 하면은 이 압박이 되다 보니까 이 안면부, 이 눈 주위 부분이랑 이 관자놀이 부분이 조금씩 아파오는 게 느껴졌어요. 아프다기보다는 약간 압박이 좀 되다 보니까. 근데 이런 부분을 제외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현실감 있었고, 그리고 굉장히 3D 구현을 굉장히 잘 해놨다. 그리고 여러 게임들을 해봐도 이 손동작이나 아니면은 눈 앞에 보이는 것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현실감 있게 느껴졌고요. 일단 제 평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10점 중에서 만약에 달라고 하면은 한 8, 9점? 여기서 조금 더 발전한다고 하면 굉장히 놀라운 성능을 보여줄 것 같은 게 제 생각입니다. 일단 가격 대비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 HTC의 바이브나 아니면 오큘러스 리프트나 이런 정도의 가격을 생각하면은 아, 이 정도 가격에 이런 걸 할만할까? 그런 정도의 이슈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이 정도의 가격에 이 정도의 성능을, 이 정도의 게임을 즐길 수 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할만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오큘러스 퀘스트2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 오큘러스 퀘스트 2에 대한 생각이나 혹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답글 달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잭슨이었습니다.